앞으로 기울어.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둘. 가슴 벌어지면서 쭉. 그렇지. 좋아요. 많이 좋아졌어요. 넷, 쭉. 다섯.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하나, 둘, 쭉. 열. 하나, 둘, 후. 후. 둘, 셋, 넷. 괜찮네. 다섯 개 더 해보자. 다섯 개 더. 오케이. 앞으로 넘어지게. 그렇지. 가슴, 가슴이 벌어집니다. 후. 아홉, 이십. 아, 고. 쭉. 오케이. 자세 많이 좋아졌습니다. 둘, 셋, 넷. 계속 집중해. 내 가슴에만 집중해. 다섯. 가슴이 벌어진다. 팔 힘 빼고. 할 수 있다. 몸이 뒤로 그대로 빠진다. 어깨 힘 빼고 가슴만. 그렇지. 몸 앞으로 기울어지세요. 어깨 다치지 않게. 그렇지. 오케이. 열 개로 합시다. 그렇지, 맞아요. 그거야. 오케이. 네 개 더. 후. 세 개 더. 할 수 있다. 버티고 해봐. 그냥 해. 쉬지 말고 해. 하나, 둘, 셋, 다섯 개 더. 열여섯. 할 수 있다. 네 개. 하나, 둘, 셋, 넷, 스무 개. 고! 하나, 굿. 둘, 오케이. 팔꿈치 뒤로 가면서 몸이 앞으로. 셋, 넷, 오, 좋아요. 다섯, 다섯 개만 더 하자. 하나, 끝까지 가보자. 쉬지 말고. 할 수 있다. 세 개, 두 개. 자, 마지막 하나. 깊게 쭉. 오케이.